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아, 이번 시간은요, 그 사신형에 대한 올바른 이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아, 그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아, 이번, 이 영상부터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목화는 양입니다. 금수는 음입니다. 양은 팽창이고 시작입니다. 금수는 수축이고요. 끝입니다. 마무리라는 거죠. 자, 그럼 지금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사신형 얼핏 봤을 때는 이제 화하고 금이 있는 것처럼 보이죠? 자, 그러면은 제가 좋아하는 거 있지 않겠습니까? 지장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무경병이 있고요. 무임경이 있습니다. 자, 어떤 세력이 눈에 들어오실까요? 금생수, 금생수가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즉 사신은 겉보기에는 화와 금이지만 실제로는 금수, 즉 마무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무엇을 의미하는가? 마무리를 빨리 하고 싶어 한다라는 겁니다. 성급하게 마무리를 하려고 한다. 이게 참 재밌는 게요. 그 배우자궁에 이제 이렇게 있으신 분들 있죠. 그러면은 성급하게 남자친구나 이제 여자친구를 사귀십니다. 사귀시고 어떤 결실을 빨리 보고 싶어 하죠. 아, 그게 이제 독이 될 수도 있고 이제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여자분이라면 이 둘 중에 하나가 관성이다. 그럼 이제 더더욱이나 이제 그러실 거고, 만약에 남자분이다. 그럼 이 둘 중에 하나가 재성이다. 그럼 더더욱이 그러시겠죠. 그럼 언제 그러느냐? 사화가 들어올 때, 그리고 신금이 들어올 때마다 이제 그러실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분들께서는 너무 성급하게 이성교제를 안 하시는 게 아무래도 이제 더 좋으실 거고요. 자, 그럼 이제 성급하게 마무리를 한다는 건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그 앞서서, 앞서서 이제 제가 인사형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인사형 말씀드릴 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 하면은, 자, 인사형은 성급히 시작을 하려고 한다고 그랬습니다. 성급히 시작. 자, 근데 얘는 성급히 마무리입니다.
결실을 빨리 보고 싶어 하는 거죠. 내가 그동안 고생을 대단히 많이 했어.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이제 아, 조금만 더 버티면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부동산 투자를 하셨다가 아, 이제 조금만 더 버티면은 분명히 부동산 값이 더 올라갈 텐데, 저 사신형을 달고 계신 분들은 빨리 끝을 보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다가 이제 낭패를 보시는 경우가 생기시겠죠. 어, 그러면 이것도 언제가 성공이고 언제가 실패냐. 자, 아까랑 똑같습니다. 지지에, 지지가 현실이라 그랬죠. 지지. 지지에 아, 나한테 힘을 주는 세력이 많이 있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경금일간이다. 자, 그런데 사신형을 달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도 유금이 있고, 아, 또 뭘로 할까요? 여기에는 뭐 축토가 있어. 자, 그러면은 비견, 겁재, 정인, 나한테 힘을 주는 세력이 있죠. 그럼 이제 이분들은 사신형을 받더라도, 성급히 마무리를 하더라도 현실에서 내가 힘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능히 감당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일간이 힘이 없다. 일간이 힘이 없다. 뭐 갑목일간이다. 자, 그러면은 졸지에 얘네들은 나한테 힘을 빼주는 세력으로 바뀌게 되죠. 자, 관성이 되고, 그죠? 아, 그리고 재성이 되고, 그리고 식신이 돼버립니다. 다 힘을 빼줘 버리죠. 그럼 이분은 사신형을 받을 때 감당하기가 쉽지가 않다. 그럼 이것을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마 이제 사신형 받으시는 분들은 갑자기 결실을 빨리 보고 싶으실 거세요. 그냥 혼자 가만히 있어라. 그것만이 살 길이다. 언제까지? 사화가 지나갈 때까지, 그리고 신금이 지나갈 때까지 가만히 있어라. 네, 이게 이제 그 사신형의 어떤 원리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사신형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더 좋은 영상으로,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저는.